안녕하십니까, 푸른경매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은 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고양시 지역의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상권입니다. 감정가 대비 34%까지 떨어졌고요. 1억대 진행되는 실사용 목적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입니다. 고양시에 계신 시민분들이라면 모를 수 없는 라페스타에 입지하고 있는 2층이고요. 자, 본 사건은 2023년 4월 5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경매 물건 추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물건의 위치인데요. 고양시 중심 상업지역은 앞쪽에는 일산 호수공원과 바로 뒤쪽에는 정발산 공원이 입지하고 있고요. 일산 서구와 일산 동구 지역 가장 중심에 입지하고 있는 상권입니다. 2003년 이후부터 건물이 조성이 됐고요. 현재 빈 땅은 전혀 없는 안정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장항동 중심 상업지역 내에는 상가 외에도 1만 세대의 오피스텔들도 입주하고 있습니다. 소형부터 중소형, 중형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근린 상가와 테마형 상가도 조성이 되어 있는데 가운데 미관광장을 기점으로 해서 라페스타 상권과 웨스턴돔 상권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3호선 정발산역에서도 도보로 400m 거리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상가가 이용이 가능하고요. 자, 호수공원 길 건너편 쪽에 보시면 킨텍스 한류월드가 한창 조성 중입니다. 자, 한류월드 쪽에도 주거시설과 상가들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높은 토지 가격으로 인해서 상가 분양가가 2층 기준했을 때 1,500만 원 이상의 높은 분양가가 나올 거고요. 그만큼 임대료 가격도 훨씬 높게 형성이 될 건데요. 자, 동일 상권이라고 했을 때 라페스타 상가는 2003년도부터 임대 시세가 조정이 돼서 지금은 안정된 가장 저가의 임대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도 더욱 증가할 수 있는 입지를 갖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본 상가는 실사용 목적으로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라페스타 초입 쪽의 상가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미관광장을 건너하게 되면 신호등 건너서 다양한 근생 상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 보행자 라인 쪽에 초입 쪽에 라페스타 A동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A동, B동 쪽이 초입 쪽에 입주하고 있기 때문에 라페스타 내에서는 좀 더 선호도가 높은데요. 라페스타는 A동부터 B동, C동, D동, E동, F동까지 총 6개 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라페스타 B동이고요. 자, B동 배치도 보겠습니다. 자, 1층과 연결되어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통해서 2층에 접근이 용이합니다. 2층 내에는 다양한 판매시설과 다양한 시설들이 현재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B동 211호는 2층 출입구에서도 접근이 용이합니다. 자, 라페스타는 라페스타를 보고 있는 보행자 방향과 이면도를 보고 있는 2차선 대로변 방향으로 구분이 됩니다. 현재 경매 물건은 라페스타 보행자를 보고 있는 B동 211호 경매 물건 추천드리고 있고요. B동 211호 바로 앞쪽에는 화장실도 있기 때문에 화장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를 갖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고양시 상가 경매 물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장항동 라페스타의 2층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상가 경매 물건이고요. 찾아오기 편리한 입지를 갖고 있는 상가입니다. 자, 동영상 후반부에는요, 2023년 3월 달에 진행되는 상가 경매 물건 중에서 덕양구 도내동 도래을 마을 내 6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4층 코너 자리입니다. 학원이나 사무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경매 물건인데요. 감정가 대비 49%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가 충분한 경매 물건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물건 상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라페스타의 B동의 2층 211호 경매 물건이고요. 고양시 지역 내에서는 대표적인 테마형 상가입니다. 자, 채권자는 한국투자저축은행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1370 사건입니다. 자, 분양면적이 49평, 실평수는 24평이 나오는 한 개 호수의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는 3억 3천, 현재 시점보다는 높은 감정가라고 평가됩니다. 자, 유찰돼서 최저금액은 1억 1,300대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분양면적 대비 나눠보니까 평당 230만원 금액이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합니다. 자, 3호선 정발산역에서 도보 400m 거리에 입지하고 있는 경매 물건. 자, 등기부 내역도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기준 권리는 한국투자저축은행 2011년도 5월 27일자 말소기준 권리고요. 현재 소유권은 미즈코리아라는 법인에서 2011년도 6월 10일 날 소유권을 취득을 했습니다. 자, 등기부 내역을 보니까 자, 부동산 매매로 매매가 3억 8천만 원에 구입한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자, 2011년 기준했을 때도 그 시점에 매매 가격은 저렴한 가격에 구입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라페스타 상권은 임대, 매매 가격이 꾸준하게 조정이 되면서 현재 안정적인 시세가 조성이 됐는데요. 현재 본 사건은 매매가 3억 8천에 구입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거고요. 자, 그 외에 다양한 채권들, 근저당이나 압류, 가압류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총 채권액이 무려 12억 3천입니다. 자, 낙찰을 받게 된다면 현재 설정되어 있는 내역들은 모두 깨끗하게 다 말소가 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라페스타 전경과 본 상가 경매 물건 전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라페스타 전경의 모습입니다. 6개 라인을 보행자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중간에 브릿지를 통해서 6개 동이 연결이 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라페스타 상권은요, 2003년도 8월 달에 준공이 났고 총 건물은 4층짜리 건물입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2층 보행자를 보고 있는 방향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라페스타 B동 2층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2층은 다양한 판매시설들이 입점이 되어 있는 모습들이고요. 1층과 연결되어 있는 에스컬레이터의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2층 코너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 자, 경매 물건 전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B동 211호의 모습이고요. 현재 발레 학원으로 임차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임차인 고땡땡은요, 사업자 등록 신고한 날짜가 2021년 3월 9일입니다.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 한국투자저축은행 2011년도 5월달보다는 나중에 들어온 후순위 임차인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고요. 1000에 50만원에 들어와 있는데 임대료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현재 시세보다 낮은 금액에 들어와 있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세입자라는 거고요.
자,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발레학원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저 안쪽에는 사무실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만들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제일 중요한 현재 2023년 3월 10일 기준했을 때 라페스타 B동 211호 정도의 물건이라면 매매 시세는 2억 2천선 정도가 적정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임대를 놓게 된다면 1,080만원 정도가 적정한 임대 시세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라페스타 B동 전경의 모습입니다. 아까 보행자 라인을 보셨는데요. 반대편 이면도로 쪽의 모습입니다. 자, B동 전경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 자, 라페스타 상가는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단점도 있습니다. 자, 동마다 주차 공간이 매우 협소하다는 게 단점인데요. 자, B동 같은 경우도 지하 주차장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손님들이 오시게 되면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또한 중앙 냉난방 시스템으로 저녁 9시까지 여름에는 에어컨, 겨울에는 히터가 나오는데요. 중앙 냉난방 시스템이다 보니까 관리비가 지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B동 211호 같은 경우는 한 달 평균 한 60만원 정도가 지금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도 단점이기 때문에 이런 단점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고요. 하지만 주차 공간은 라페스타 바로 이면도로 쪽에 바로 접하고 있는 제1공용주차장과 제4공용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은 편리하게 또 이용할 수 있다는 또 장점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덕양구 도내동에 위치하고 있는 센트럴타워 4층 코너에 입지하고 있는 경매 물건 간략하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본 사건은 창릉지구에 접하고 있는 도래울 마을인데요. 자, 가장 중심에 입지하고 있는 4층 코너면서 6차선 도로변 바로 접하고 있는 4층 코너 자리입니다. 감정가는 4억 2,900인데요. 두 번 유찰돼서 최저가는 49%, 2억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 자, 분양 면적이 45평이고 실면적이 29평입니다. 전용률이 65%나 나오는 상가입니다. 최근에 지어지는 상가들이 전용률이 50%니까 굉장히 전용률을 높게 사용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추천 용도로는 학원이나 사무실, 운동시설로 적합한 위치의 경매 물건이고요. 추후에 창릉지구가 들어왔을 때는 임차에 대한 수요가 훨씬 높아질 거고요. 우리가 낙찰받는 금액선을 기준한다면 창릉지구 신규로 지어지는 상가에 비한다면 가격적인 메리트도 충분한 경매 물건, 미리 선점할 수 있는 좋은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라페스타 2층 상가와 덕양구 도내동에 입지하고 있는 4층 상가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일산 파주 김포지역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푸른경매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욱 좋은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